저희, 저희 잘 팔고 왔어요.
기다리셨어요?
어머님 가게에서.
예, 예, 예.
어머니 어떠셨어요? 저희 성현 씨 잘 팔았죠?
처음에는 좀 그런 것 같으면 가만 잘 하루 점들하게 있으면 잘 팔릴 것 같은데.
그런 것 같아요. 아, 어, 예. 어머니, 어머니 저는요, 저는요.
오.
근데
과연 몇 점을 주실지 두구두구두구두구 기대가 되는데요.
아.
오십 점,
아! <laughs> 어머님, 저는.
구십 점.
와, 그러면, 야.
좀만 더 했으면 백 점이지.
욕조까지 올라가서 열심히 닦았는데 그냥 안 되겠네. 어머니, 뭐, 뭘 도와드릴까요, 지금? <laughs>
기대는 하지 마, 자기 아들.
네.
거기 이러는 거 보니까.
어머니, 수술을 정말 잘하는 아들이니까.
네. 일을, 일을 잘해야겠다.
네. 지금 우리 아들이 밥을 못 먹어서 그래요, 어머니.
어. 아, 아, 이거 불편하네요, 이거.
밥을 엄청 많이 먹으면은 실력 발휘를 하는데.